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. 오후 4시 현재 강원도의 사전투표율은 17.10%로 전국 투표율 15.72%를 웃돌고 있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오후 4시 현재 사전투표율은 전라남도가 29.30%로 가장 높고, 전라북도 26.98%, 광주광역시 26.01%, 세종시 17.71%, 강원도 17.10% 순으로 높습니다. 반면 대구광역시 10.74%, 부산광역시 13.72%, 경상북도 13.77% 순으로 낮았습니다. 도내 시군별로는 태백시가 20.18%로 유일하게 20%를 넘겼고, 평창과 영월, 화천이 19%를 넘긴 반면 강릉시가 15.80%로 가장 낮고, 원주 15.97%, 철원 16.15%, 동해 16.32%, 춘천 16.43% 순으로 낮았습니다. 사전투표는 오늘과 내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도내 193개 사전투표소에서 할 수 있으며 모바일 신분증을 지참해도 됩니다.